빠빠라빠라.
아니.
봐봐, 사탕 봐봐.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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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몰카할 때 쓸 거야. 일단, 악마.
기프트 카드로 샀다?
에?
돈 주고 3만원짜리 기프트 카드로 샀어, 하나. 샀는데 잘못하고 배틀 스트롱이를 샀어.
응. 아. 아!
그리고 나머지는 어썸팩이나 그 어썸 큐브 깠더니 생냐?
화면 밝기 좀 넓히고요.
총 좀 쉽게 했겠어.
저기요.
최후의 전쟁을 준비하는데.
잠깐만요. 사탕 좀 씻고 올게요.
아, 오케이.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일단 이걸 까야 되는데 정석대로 까야 돼 이거. 아, 뜯어버렸네 벌써. 아.
우액.
왜 안 까지지? 까버렸. 꺼진다, 꺼진다. 박간우의 애정 가득한 <laughs> 사탕이 완성되었다. 침, 침, 침. 뭐야, 어우, 쉣. 아!
왜 그러시죠? 좋았어. 딱딱했어.
왜 물 튀겨?
안 튀겼어요. 아, 답답해. 왜 이렇게 못 뜯어?
난 모를 거야. 단맛 없애는 법을.
오씨, 내 주머니에서 저 노래가 나오고 있는 줄 알았어. 오씨, 겁나. 자, 이제 제가 할게요. 뭘.
빡빡 씻어주세요, 아주. 아니요, 손가락으로 씻어야 돼요, 손으로.
<laughs> 이거 안 돼, 그러면.
아니요, 돼요.
아니, 뭐 이거를 손으로 해, 이 미친놈아. 아, 네!
저는 악마 조커를 위해서 아주 맛있는 사탕을 준비 중이에요.
그 무가당 사탕이야?
응. 아, 걔가 많이 먹더라고, 뭘. 그래서 우리가. 이번엔 너가! 아야, 이번엔 너가 들어. 내가 씻을게. 아니, 너.
더더욱 좋게 바닥에도 긁어주고.
하하하, 무가당. 야! 갔어!
아차, 아차.
야! 주세요! 짰어! 그냥 빡빡 씻어버려.
빨리빨리 씻고.
근데 맛있네? 이 냄새도.
일단 한번 먹어보면 알겠지만.
그거 닦으려면 그걸로 닦아야 돼요. 쇠 그거 빡빡이. <laughs> 절대 아무 맛도 안 나.
저기요.
쇠 맛 나. 어이, 빨리빨리 씻겨줘.
알겠습니다.
먹어.
한번 먹어봅시다, 한번.
자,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먹었습니까?
거기 꺼줘봐. 더 해야 돼. <laughs> 느껴져.
느껴져?
맛 아주 조금 느껴져. 아주 조금 느껴져.
안 돼. 그러면 더 씻어야 돼. 우리의 짠맛으로 덮어버려.
좋았어.
음식은 역시 짠맛이지.
아, 이거 착착 터지고.
이렇게 짠단짠단이 완성됐어요.
아이씨, 아직도 맛 나와. <laughs> 언제까지 맛 나올 거야, 이씨.
괜찮아. 악마초코.
자, 이걸로 이제 이렇게 5분 동안 냅둡시다.
아, 매직.
마지막으로
이제 먹을 수 없는 음식이 되어버렸다. 야, 잠깐만.
자,
손냄새 맡아봐. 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먹을게.
아야, 아야. 그냥 그래?
맛이 아직도 나. 그냥 가자, 이렇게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야, 많이 적어졌어, 사탕이 온.
<laughs> 아, 그만해, 미친놈아.
잠깐만.
네, 아니야, 하지 마, 그건.
아니야, 해야 돼. 그래야 완벽하게 속일 수 있어.
이제 거기. 야, 이거 근데 시간 가고 있었는데?
응. 몰랐니?
당연하지.
많이 작아졌어, 사탕이. 많이 말라빠졌어, 사탕.
<laughs>
야, 이거 악마조커한테 가다가 찢어졌다고 하자. 가자, 가자.
에이, 그래, 그래, 가자, 가자.
내가 들고 있을게. 그냥 가자.
그래, 가자, 가자.
오!
비비탄 총이지?
네, 총알 없어요.
총은 얼마씩이야?
몰라요.
제가 알기로는 한 개에 100원?
어?
한 개 100원?
그 5만 개?
5만 개?
못 마셨습니다.
50개에 5만 원이니까.
한 개에 100원이 5만 개.
어.
Do you love 마음의 송맨? 만지 친구예요. 일어나게 해세요. 아니, 오후 2시에 자는 사람이, 오후 2시까지 자는 사람이 어딨어?
여기.
아주 겨울잠이구만. 씨. 가을잠이야, 가을잠. 오후 2시까지 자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이제 특공대.
말할 거 있어.
야, 사탕 먹을래?
아니.
아, 먹어.
나 오늘 당장 안 알겠어.
아, 제발. 아, 나 지금.
우리 그거 떨어 오다가 찢어졌어.
역시.
이 씹새끼가 이빨로 뜯었어. 아니, 이빨로 어 맛있겠다. 하고 뜯었어.
너도 먹어.
감사.
나 전바구니 볼게. 추워서.
야, 비닐은 까고 먹어. 아, 까고 먹어. 아, 더러.
야.
아, 더러워.
<laughs> 알았어, 알았어.
클린 반송.
VJ 특공대 이번에는 <laughs> 가을잠 2시 몇 분까지 자는 사람 만나봤다.
야, 사탕 먹었어? 사탕 먹었어?
이따 먹.
아, 지금 먹어줘.
맞다.
아, 힘들게 힘들게 공수해왔다고, 제발.
가을잠 자는 돼지.
계속 시끄럽게 하면 저 사탕 녹여서 초콜릿 만들어 버린다.
녹여도 아무 맛도 안 날걸?
초콜릿 어떻게 아니, 초콜릿을, 아, 야, 먹어줘.
만들 수 있어.
아, 절교할래?
그건 아니다.
그러면 먹어줘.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힘들게 공수해.
왜 수영이한테 안 먹이는데?
아, 먹어. 쟤 먹었어, 사탕.
아, 그래? 그럼 먹을게. 던지지 마.
어이, 여기 자기 사정 몰라.
그래, 갈가. 오케이, 가요.
야, 맛있냐?
왜 말이 없어? 왜 그래?
어, 맛없어?
맛있어? 맛있지 않고 맛없어?
맛없어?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이제 특공대. 아무리 사탕을 먹어도 아무 맛이 안 난다.
아.
물을 묻혔기 때문.
그것도 그거고 위에 구멍 나 있어.
너 좋겠다. 너 무가당이 가당 섭취하면 안 되잖아. 어. 무가당 특공대. <laughs> 무가당 특공대. <laughs> 무가당 특공대. <laughs>